행복에 관하여 내가 최근에 사회적 고립청년 여행 프로그램 가기 전에 그 전에 약간 사전교육식으로 진로에 관하여 고민해보는, 요새 청년들에 관해서 약간 지원 프로그램 자체가 약간 취업이나 무조건, 무조건 취업이나 진로, 진로 그런데 포커스가 맞추어져 있어서 이번 프로그램 자체도 좀, 좀 약간은 좀 상관은 덜한 것 같긴 한데 <clears throat> 이게 여행 가는 거랑 진로 교육이랑 별로 상관이 크게는 없는데 아무튼 간에 그냥 있어서 했습니다. 이게 첫 번째 날에 한 게 행복에 관해서였거든요. 이게 왜냐면 진로를 정하는 데 있어서 내가 좋아할 수 있는 일, 내가 행복할 수 있는 일을 찾아야 되거든요. 왜냐면 선생님이 말했어요. <laughs> 선생님이 강사님? 아무튼 강사님이 말했어요. 이게 어느 진로, 취업, 직장을 가지는 데 있어서 가진 다음에 그 일을 오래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행복해야지 가능해요. 그리고 막 능력 같은 거 있잖아요. 능력 같은 거는 어느 정도 주변에서 가르쳐주고 이끌어주고 커버 쳐줄 수가 있는데 그 일을 하, 하는데 이 직장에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그 행복, 행복이라는 감정, 일을 하는 그런 동기, 능, 동기, 동기, 일을 하는 그런 뭔가 원동력이 되는 그런 동기, 감정, 행복, 일을 하는 즐거움, 그런 거는 절대로 가르쳐 줄 수 없고 그 본인 스스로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본인의 행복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행복에 관하여 워크시트, 워크시트가 생각해보니까 좀 단어가 친숙한 단어는 아닌데 아무튼 간에 그냥 교재, 교재겠죠? 뭐 아무튼 교재라고 하기 또 못한데 아무튼 워크시트라고 하죠. 그냥 워크시트를 작성해봤는데 제가 쓴 내용 별 볼 일 없기는 한데 그냥 한번 같이 읽어보면서 행복에 관하여 고민해보는 시간을 일단 행복하면 행복의 측정입니다. 일단 행복의 측정. 일단은 가까운 우리 오늘 어제, 어제 오늘 당신은 행복을 얼마나 느꼈습니까? 내가 적었을 당시에는 십 점 만점에 삼 점을 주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나름대로 그냥 집 <laughs> 아무튼 해보세요. 어제 오늘 하루 당신은 행복을 얼마나 느꼈습니까? 저는 삼 점을 주었고요. 그렇게 점수를 준 이유는 무엇입니까? 에 삶의 낙이 별로 없어요. 원래부터 전반적으로 무기력하고요. 그런데 그날 아구찜을 사 먹었어요. 그래서 아구찜을 사 먹어서 내가 행복하다고, 아구찜을 사 먹어서 내가 좀 행복해가지고 원래 이 점 줄 거를 일 점 높여서 삼 점 줬어요. 저는 먹는 거를 좋아해요. 먹는 게 저의 원동력, 행복, 약간 그런 것 중에 하나예요. 당신의 인생을 전반적으로 생각해 보았을 때 얼마나 행복합니까? 십 점 만점에 전 오 점을 주었고요. 이것도 원래 삼 점 주려다가 삶의 낙이 없고 무기력하잖아요, 전반적으로. 그런데 가족이 있어가지고 행복하다고 제가 이 점을 플러스 삼 점에서 플러스 이를 해가지고 오 점으로 했어요. 가족은 그만큼 저에게 중요한 가치입니다. 다음 교재를 넘겨보면 일반적으로 나 자신을 생각해 볼 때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아, 이거는 어, 점수가 낮은, 낮, 점수 낮음은 아주 행복한 사람은 아니다. 일 점. 십 점이 아주 행복한 사람이다. 일반적으로 나 자신을 생각해 볼 때 나는 행복한 사람이 아닙니다. 왜냐면 어딘가에 흥미를 못 느껴서요. 재미가 없어요, 사는 게. 요새 사는 게 재미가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나의 또래들과 비교했을 때 나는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거 이 점 줬어요. 솔직히 말하면 패, 내 입으로 말하긴 그런데 약간 패배자의 인생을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점 줬습니다. 덜 행복하다로.
그렇게 점수를 준 이유는 무엇입니까? 아, 여기서 솔직히 말하면 그 바로 그게 나오네요. 불안정한 경제력, 친구가 별로 없음. 제가 불행한 이유는 불안정한 경제력과 친구가 별로 없음이네요. 좀 씁쓸해집니다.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그러면 경제력과 친구가 필요하다는 거겠네요. 일단 행복의 측정을 해봤는데요. 나 자신의, 나 자신은 행복한 사람인가? 아무튼 이까지 하고 또 워크시트 행복에 관하여 제 그 내용과 제가 쓴 내용을 한번 말, 계속 말해 보겠습니다. 끝. 아니, 끝이 아니라 계속 이어져요.